자, 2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이 팀은 상당히 긴장되겠네요. 1팀을 믿고 먼저 이길 줄 알았는데 게임이 이제 많이 말이 안 돼가지고.
그렇죠. 예. 그렇죠. 아무래도 1세트가 노블크루의 좀,
네, 운이 없어가지고.
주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예. 자, 프로텍터스는 우선 1세트를 승리를 가져왔기 때문에 우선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자, 그 분위기를 끝까지, 예, 과연 지킬 수 있을런지.
어? 어.
자, 덩크 좋아요. 노블크루 선취 득점합니다.
<clears throat>
2대0 앞서가는 노블크루. 자, 2세트는 프로텍터스는 전형적인 iso이네요. 예, 초식스윙 선수가 top을 쓰면서, 예, 돌파를 통한 매뉴얼 레이업으로 득점을 하는 그런 루트입니다.
네.
자, 이렇게 초식스윙 선수가 top에 서서 돌파를 통해서 올라가면은 좀 막기가 힘들잖아요. 우리 인터밀란님.
네, 안 그래도 이제 swingman은 스쿱 샷도 있기 때문에 아마 가드들은 막기 진짜 어렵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좀 어떤 식으로 수비를 좀 해야 될까요?
일단 초반에는 지역 수비를 하는데 이제 지역 수비를 해도 3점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후택이 주도권을 잡기 때문에 지역 수비를 해봐도 이제 몇 번 시간을 끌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상대가 급해질 때쯤 이제 마크 체인지 아예 해버리는 방식으로
예. 그렇군요. 자, 상대방을 좀 묶어놓고, 예, 시간을 좀 보내게 해놓고, 예, 마크 체인지로 좀 block을 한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네.
자, 4대4 동점입니다. 자, 또 어웨이를 펼치고 있는 노블크루인데요. 지금 프로텍터스 같은 경우는 이 어웨이를 상대로 수비가 굉장히 좋은 크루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노블크루가, 예, 좀 힘들 수 있어요.
네.
예, 자, 골밑 또 비어요. 자,
<coughs> 차라리 센터가 swingman 하는 게 나을지 싶은데요, 지금은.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냥 빅 맨이 가운데서 1대1로 뭐 block을 하든 그렇게 하는 게 좀, 아무래도 좀 확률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clears throat> 네, 뭐 워낙 피지컬 대 피지컬이기 때문에 해설을 할 만한 게 없지만 그래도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도 뭐 지금,
아, 포가는 찍을 수 있어요, 이제 엘리를.
아, 자, 스쿱 샷! 들어갑니다. 다시 8대8 동점.
확실한 건 이제 이 5분 내에 스쿱 샷은 무조건 한번 틉니다. 확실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상대가 안 들어갔을 때 한번 그때를 한번 노려야 되는군요.
네, 뛰기 때문에. 네.
예.
네.
하지만 노블크루도 지금 상대가 컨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골밑 뭐 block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아무래도 다른 빅 맨보다 좀 약하기 때문에, 예, 우리 뭐 센터의 덩크라든지 그런 걸 좀 많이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과연 swingman의 스쿱이 언제 튈지 아니면 센터의 덩크가 먼저 튈지 경기는 거기서 갈릴 것 같습니다.
과연, 아, 레이업 들어갑니다. <laughs> 그렇죠. 자, 10대10 동점이에요. 만약에 노블크루가 3점이 하나 성공이 된다면 또 분위기는 몰라요. 자, 3점 블락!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이렇게 쫓아가면 안 되죠, 이제.
자, 아, 좋아요.
아, 골 인세. 좋아요.
자, 다시 공격권 가져오는 노블크루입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3점 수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의치가 않은 노블크루예요. 자, 골밑, 자, 2득점합니다.
네, 또 렉이 걸렸죠, 듀가분이.
자, 굉장히 득점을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는, 튕겼어요!
아, 이거를.
하지만, 탭패스로. 야, 이거를, 야, 진짜 굉장히 좋은 찬스였는데, 이거를, 야, 우리 핑계가 김고목 선수가 탭패스로, 예.
이거를. 차분히 집중력이 좋았어요, 정말.
자, 굉장했습니다. 다시, 오, 그 3점! 노막이네요. 들어갑니다.
수비를 잘못했죠, 지금.
그렇죠. 자, 3점을 무조건 막아야 했는 프로텍터스인데요. 3점을 맞고 맙니다.
이러면 이제 급한 건 푸텍이에요, 이제. 무조건 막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1점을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공격권까지 지금 노블크루가 쥐고 있기 때문에 급해지는 건 프로텍터스입니다. 자, 골밑 덩크 들어갑니다.
거의 서로의 2점 싸움은 100% 대 100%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무조건 3막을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자, 이거를, 자, 미들인데요. 자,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야, 그래도 초식스윙 선수가, 뭐, 지금 예선전부터 쭉 보면은 이 탑에서 펼치는 플레이들이, 너무 매끄럽고 좋아요.
아, 네, 스크린 좋습니다.
자, 다시 또 어웨이를 구사하고 있는, 자, 노블크루입니다. 야, 하지만 상대의 수비가 만만치가 않아요. 자, 리바운드! 자, putback으로 마무리하는 넉살 선수.
<clears throat>
다시 3점 차입니다. 자, 초식스윙 또 들어가요.
아, 좋아요.
아, 초식스윙 선수가 굉장히 움직임이 좋습니다. 자, 하지만 2점으로밖에 따라갈 수 없는 프로텍터스이기 때문에 수비를 좀 하나 해줘야 되는데요. 자, 상대도, 스틸! 야, 여기서 초식스윙 선수가 스틸로, 자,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자, 역전할 수 있는 찬스 바로 올라가죠!
아, 역시
역전합니다. 야, 다시 또 이 분위기가 이렇게 또 바뀌네요. 자, 그렇죠.
이제 급한 건 이제 노블이에요.
스틸 하나가 또 이렇게.
3점 절대 3점 주면 안 됩니다.
자, 관영 선수 3점인데요. 자, 리바운드! 자, 넉살이 가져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자, 골이 비었어요. 그렇죠. 자, 다시 역전하는 노블크루.
아, 또 슈가가네요. 아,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부터는 넉살 선수가 그냥 가운데서 좀 막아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대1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네, 그렇죠.
이게 쉐불이 패치돼가지고 거리가 많이 짧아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아마 생각대로 안 될 거예요, 수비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는 쉐불이 좋았을 때는 외곽에서 센터들이 쉐불로 막아주는 척 하면서 좀 수비를 했었는데, 지금은 쉐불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1대1로 넉살 선수가 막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래도 여전히 슈가가네요.
그렇죠. 지금 초식 스윙 선수의 움직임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네, 수비가 아예 안 되거든요.
그렇죠.
마크 체인지 할 법한데 안 바꾸네요. 한 번쯤은.
자, 1점 차 앞서고 있는, 자, 프로텍터스. 자, 골밑 비었죠. 자, 덩크 들어갑니다. 자, 이제는 완전히 이제 골밑 싸움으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턴오버 나오면 집니다. 자, 턴오버 나온 크루는 지금 자, 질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차라리 포화가 좋죠. 테러발치.
자, 과연
아, 수비 좋아요.
자, 지금 수비 지금 타이트합니다. 상대방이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지금은 페업이 좋았는데요. 스틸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네요.
아, 진짜 아깝네요.
자, 그렇죠.
노블은 이 공격을 어떻게든 넣어야 됩니다.
푸텍이 지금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이거
자, 노블크루는 여기서 득점이 안 되면은 힘든 상황이죠.
개인적으로 더클은 안 좋다 생각합니다. 더클은 튀길 것 같거든요.
자, 과연 어떻게 펼칠까요?
아, 아깝습니다.
자, 마지막 노블크루의 공격은 자, 레이업으로 올라갑니다.
아, 네, 좋습니다. 센터가 포스트 푸시로 밀어서 이제 아예 block을 못 찍게 한 거죠, 지금.
그렇죠. 자, 1점 차입니다. 여기서 프로텍터스가 마지막 버저비터로 득점을 하면 8강, 아니 4강에 올라갑니다. 자, 준결승에 올라갈 수 있는 프로텍터스예요.
네.
자, 여기서 득점이 나와야 되는데요. 자, 수비가 될 것인지 과연 득점이 될 것인지 1초 남은 상황. 이거는 못 내겠어요. 야, 이거는 못 줬어요.
이거는 실수죠. 시간을 못 봤죠, 지금.
그렇죠. 이거는 실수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2세트는 노블크루가 가져오면서 자, 세트 스코어 1대1로 균형을 맞춰놓습니다. 자, 우리 인터밀란 선수 2세트 어떻게 봤습니까?
아, 역시나 푸텍, 역시나 아이솔은 정말.